왕호야, 나 이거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하나만 하면, 시우야 너 미쳤어? 어? 그리고 딱 갑자기 내 방 딱 불 딱 켜고, 시우야 오늘은 <laughs> 뭐 없지? 그래서 제가 어떤 방법을 선택했냐면, 그 침대 밑에 공간이 있어요. 공간을 제가 거기를 왕호가 나는 체크하지 않을 거야 생각했지. 근데 갑자기 왕호가 성큼성큼 오더니 대가리를 이렇게 밀어넣어. 시우야 이거 뭐야? 그니까 25살 먹고 간식을 숨기고 있다고. 내가 저번에 크런키 어? 뭐 1+1이라 가지고 두 개 샀는데 4개 사가지고 4개를 왜 샀냐? 제가 초콜릿을 안 좋아해요. 아, 이거 노래 조용히 해봐. 초콜릿을 안 좋아하는데 내가 초콜릿을 사면 누군가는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갑자기 시우야 이거 먹으면 내 마음도 몰라주고 갑자기 다 혼자 쳐 가져가 버리고, 하루에 하나씩 준다고 해놓고 하루에 하나씩 준다는 게 반에 반 개씩 주고. 그리고 초콜릿 애초에 난 안 좋아해. 그날만 초콜릿이 먹고 싶었던 거야. 어? 알았어? 왕호야, 너는 좀비 세상 올 때 후회하길 바란다. 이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숙소를 가는데, 연습실에서 숙소를 가는데 오늘은 진짜, 오늘은 통크가 너무 먹고 싶어. 그러면 잠바 안주머니에 이렇게 쓱 넣고, 왕호 부스럭 소리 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왕호 혹시 깰까봐, 혹시 내 방 올까봐 1층에다 놔두고, 어? 1층 그 올라오는 계단 그 사이에 내가 그 왕호가 또 이게 영악한 게 항상 검사를 하지 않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불시검문을 해.
넛미선 씨 통제가 심하긴 해.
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간식 통제하고 직관했는데 숙소 2층 주민들 진짜 재밌게 살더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
뭐 하루 종일 싸워.